안 하네. 0으로 하니까 좋네.
그러게요.
Nice.
뚫렸다.
아,
Yes!
<laughs> 오케이.
Yes!
아, 멋있는 거 하려다가 잃어버렸네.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밥 아저씨.
내 거 내놔. 내 거. 어디 갔어?
뭐야, 누가야? 공.
핑키.
핑키님이 갖고 계셔. 안 된다.
예!
오케이.
와, 씨.
되는 거네?
어우,
아, 이거 clear ball을 어떻게 봐야 되지? 잘 모르겠네.
그것도 버그여가지고.
아이고.
오케이!
오케이.
아유, 요즘 VR 게임으로 시간이 갈수록 안 좋아지나 봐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<laughs> 후다다다는 뭐야?
후다다다!
후다다다.
오케이.
후다다다다다다! 후다다다!
아, 반칙 좀 하지 말라고.
Traveling?
<laughs> 내가 무슨 반칙했어?
아, 우리가
<laughs>
난 반칙, 아!
했네?
야, 야!
후다다다가 반칙이야.
<laughs> 이게 왜, 이게 반칙이야?
<laughs> 후다다다. 후다다.
후다다다다다다다! 어? 야, 야, 야!
아, 임농구 하냐고.
<laughs> 오, 이게 백코트를 했는지 안 했는지 잘 안 보이는구나.
나 있다, 나 있다, 나 있다. 고고고고, 고고고고, 아!
Nice. 그냥 던져버려. Nice.
아야.
우와!
Nice
Nice.
Good job.
shot. 멋있었다.
진짜 잘 들어갔다, 방금 거. 후다다다다다.
그냥 쉽게 쉽게.
허허허허!
오케이, 오케이.
어디 갔어, 나.
오케이, 여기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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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.
후다다다다다다. 아, 뺏겼어, 뺏겼어, 뺏겼어. 야야야야, 나.
뺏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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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뺏었어. 건드렸어, 건드렸어.
밖으로 나가서 오케이.
Clear ball 해야 돼, clear ball 해야 돼.
야, 쫓아가, 쫓아가, 쫓아가.
그래, clear ball이 됐는데도 저게 그냥 저렇게 보여.
후다다다다다다다. 후다다다다다다.
안 돼, 베스트 플레이였어.
아,
야, 밥 아저씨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!
아, 아깝다.
야!
더 살살 할게요, 패스를.
야. 어차피 뭐 오케이.
아, 야, 뺏겼다, 야.
괜찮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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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. Super, super block, super block.
후다. 후다다다다다다.
간다 간다.
후다다다다다.
아니, 잠깐만요, 밥아저씨.
이제부터 실점은 없다.
<laughs>
<laughs> 아니, 밥아저씨.
어?
난 우리 편도 막아.
후다다다다다다다다다.
말짱거리지 마. 내 앞에 끼지 마.
<laughs>
<laughs>
아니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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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
좋아, 좋아, 야. 7초만 버텨, 7초만 버텨. 후다다다다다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후다다다다다다.
아니,
Nice, nice.
Nice, nice.
이게 들어가?
Good
Nice.
와, 방금 거
job.
어우, nice shot.
개멋있었다.
와, nice.
정말 뒤에서 껴놔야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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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저씨.
잘한다, 잘한다. 가자, 가자.
오케이.
예헤.
Nice.
<laughs> 나의 탐욕스러운 스킬을 보았느냐.
리바! 뺏겼어, 뺏겼어.
오케이, 오케이. 갖고 왔어, 갖고 왔어, 갖고 왔어.
나가야 돼, 나가야 돼, 나가야 돼, 나가야 돼. 아씨, 무섭다.
띵띵띵.
<laughs> 결국 저럴 걸 뭘 이렇게 애를 쓰고.
진짜.
<laughs>
오케이.
아, 잘못됐다.
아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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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어구, 다시 뺐다가, 왼쪽으로 갔다가, 오른쪽으로 갔다가, 왼쪽으로 다시 갔다가.
비켜, 비켜요, 밥아저씨 비켜요! 밥아저씨 비켜주세요!
뺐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 오케이. 무마크 찬스.
뒤에서 몰라!
Good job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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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케이.
두 번 더 몰라!
오케이.
아!
나이스.
괜찮아, goaltending 안 했어.
그래, 반칙은 하지 말자, 우리.
오, 이거 어떻게 뺏긴 거지?
아, 어떻게 뺏긴 거지?
끌어안기, 끌어안기, 끌어안기.
아,
나이스.
안 돼.
아, 야, 2점 남았다.
우리 덩크 두 번.
어떡하냐?
덩크는 없다.
이! 나이스.
오케이, 건드렸어.
아, 클리어 볼. 오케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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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비켜주시겠어요?
나한테 쫄았다.
오케이, 핑키 바로.
아, 힘이 약했어. 헤이 발 밑에, 헤이 발 밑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핑키 가! 핑키 들어가! 아, Clear ball, clear ball, clear ball.
오! <laughs> 내가 제일 빠르지.
<laughs>
안 돼!
나이스.
나이스.
아까비.
잘했다.
그럼 마지막은 항상 3점이지.
아, 칭찬을 민탄타님한테 받아, 왜. <laughs> 아!
우와!
와우!
아, 1점이다.
와, 나이스.
다행이야.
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3점이 안 됐네?
3점이 아니었나봐요.
기회야.
3점 라인이 아니었으니까. 가자, 가자, 가자. 할 수 있어.
핑키 안으로! 아유, 뭐야.
아이고.
거기,
거기 안 맞아?
나갔다.
야, 나 잘못했다. 미안하다.
<laughs> Good job.
미안하다.
야, 우리 폐관 수련 좀 해야겠는데?
<laughs> 여지껏 폐관한 거 아니야? 이제 세상으로 나와요.
<laughs> 안 했어요, 저희 맨날.
오케이.
그지 같은 것만 하고 막. 맨날 멋있는 것만 하고.
<laughs> 아, 그때 영상 봤네.
서로 자화자찬하고, 야, 개쩌는데? 막 이러면서.
오케이.
<laughs>
나갔다가, 야, 나가, 아, 비켜주세요!
핑키!
오, 들어갈 뻔했어.
아! 짜자, 나 뺏겼어!
구경하지 마!
<laughs> 야, 너무 잘하길래.
리본 뛰어!
<laughs>
들어왔다.
오케이.
이걸 안 들어가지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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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자, 자, 비켜, 비켜.
오른쪽으로 방어하고 왼쪽으로 했다가 핑키 안으로! 아, 미안하다. 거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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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진짜, 이럴 거야?
야, 나 이거 보내긴 해야겠다, AS.
너네 기본부터 하자.
혜린이 good. Nice.
<laughs> 우리 민타한테 칭찬받지 말자.
오케이, 오케이. 어디, 달리는 어디 계셔?
<laughs>
달래님 good nice.
아, good 표시가 안 뜨네.
내 공 어디 갔어? <laughs> 스냅샷 스냅을 없애야 되나?
오케이, 오케이.
어디 갔어?
뒤돌고 계셔, 뒤돌고 계셔. 지금이다.
어이. <laughs>
리바, 어. 야, 멋있는 척 하지 말고, 씨, 똑바로 안 해?
나이스. 내 앞에서 알짱거리지 말라고.
<laughs> 아니, 달래,
오케이, 막았어, 막았어.
아이씨.
어디 갔어, 어디 갔어, 어디 갔어? 어, 여기 있었어?
<laughs>
걱정마, 걱정마. 막을게, 막을게, 막을게.
말로 하지 말고, 새끼야. 어!
오케이, 막았어, 막았어. 나이스, 슛, 슛, 슛. 그냥 슛, 슛.
오!
그렇지!
와, 미쳤어.
나이스. 나는 왜 super block이 안 돼?
연습했네.
해리! Thank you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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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와. 아, 가져와, 가져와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바로 뒤돌아서 오른쪽으로, 왼쪽으로 갔다가, 왼쪽, 오른쪽, 왼쪽은 손이니까 여기서 슛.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그렇지. 야, 진짜.
정확한데?
아, 아.
나이스.
바로, 바로. 우리 한 점 무조건 막아야 돼.
오케이.
뭐 우선 나 여기 막, 무슨 막고.
오케이. Good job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Nice shot!
오, 막았어.
Oh my God.
나이스.
Nice, nice, nice. 괜찮아, 괜찮아.
오, 또 뺏겼어?
괜찮아.
비켜주세요, 비켜주세요.
아, 노란색 떴다.
Yes, yes, yes.
오!
나이스!
야오. 야,
잘한다.
3점 하나면 끝나네.
야, 미안하다.
아, 나이스.
나이스.
아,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
잘했다.
상대는 당황했다.
아, 힘이 너무 셌어. 나 부담 가져가지고.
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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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좋아. 블로킹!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
짜자자자자, 야, 잠깐만, 잠깐만.
오케이, 오케이. 건드렸어, 건드렸어.
바로, 바로 슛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짜자. 야, 건드렸어, 나 건드렸어, 건드렸어, 건드렸어.
건드렸어, 건드렸어, 건드렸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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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니, 아저씨.
지금이다! 안 돼!
아싸!
어!
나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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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갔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!
나 맞고 나갔나? 아, 그러네.
나 믿어, 핑킹? 나 3점 간다.
그럼 뺏어야지.
믿어, 제발, 제발. 좋아, 1점씩 가자,
오케이!
와,
1점씩 가자.
야, 이거 안 되는데.
아, 해리다 있지?
아, 믿어, 믿어. 하고 싶은 거 다 해.
아, 간다, 간다.
쿠쿠, 쿠쿠, 쿠쿠.
갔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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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오, 오! 자, 민타님 맞고 나갔는데, 이거?
나이스. 누구 맞았나? 어떻게, 아싸, 우리 공이다.
안 돼.
아, 진짜. 막아, 막아라.
오케이, 오케이.
조졌다, 조졌다, 조졌다.
오케이, 오케이.
와, 뚫렸다, 야.
오케이, 오케이. 건드렸어, 건드렸어.
한 번 더, 한 번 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안 돼, 안 돼. 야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
아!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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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게 뭐야. 몇 번을 치는 거야.
오케이.
아, 이게 뭐야.
와, 와, 2점.
야, 이런.
아예 꼴보기 싫어라.
5대3이었어, 역시.
<laughs>
아, 이렇게 한 거구나.
힘들어, 씨.
아, 조심.
<laughs>
예, 이거 공 만들면은.
이 뭔데?
몰라, 이거? 아, 어.
응. 이게 왜 갑자기 되지? 이게 왜 돼, 갑자기?
모르겠어. 갑자기 되네.
그냥 B 누르면 되던데?